The Ride Analyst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강렬한 스타일과 세련된 퍼포먼스를 갖춘 이천이십육 야마하 볼트 구백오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클래식 크루저 감성과 현대 기술의 조화를 찾고 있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바이크는 기대 이상으로 많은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야마하 볼트 구백오십은 구백사십이 세제곱센티미터 공랭 V트윈 엔진을 탑재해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오천오백 알피엠에서 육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삼천 알피엠에서로 낮은 회전수에서도 강한 힘을 원하는 크루저 라이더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오 단 변속기와 맞물려 도시 주행에서도 장거리 투어에서도 정확한 기어 변속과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야마하 볼트 구백오십의 주요 매력 중 하나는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디자인입니다. 낮게 설계된 프레임, 블랙아웃된 배기 파이프, 클래식한 피넛 스타일 연료 탱크로 아이코닉한 크루저 감성을 강조합니다. 솔로 시트는 편안한 라이딩 자세를 제공하며 미드 포지션 footpeg는 코너링에서의 제어력과 안정감을 강화해 도심에서도 고속도로에서도 균형 잡힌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고품질 엘이디 조명으로 야간 시야성을 높이며 현대적인 감각도 동시에 잡았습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복잡함 대신 실용성을 택했습니다. 디지털 계기반은 속도, 연료량, 주행거리, 기어 위치 등 필요한 정보를 깔끔하게 보여줍니다. 에이비에스는 기본 적용되어 돌발 상황에서도 안전한 제동을 돕고 가벼운 섀시는 도시 환경에서의 기동성을 극대화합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telescopic 포크, 후면 듀얼 쇼크로 구성되어 편안함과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제공합니다. 주행거리 역시 매우 중요하죠. 볼트 구백오십은 십이 리터 연료 탱크, 약 삼 점 이 갤런, 와 갤런당 약 사십오 마일의 연비를 제공해 장거리 여행에서도 잦은 주유 걱정 없이 여유롭게 달릴 수 있습니다. daily commuting과 주말 라이딩 모두의 실용적인 모델입니다. 가격은 미국 기준 약 만 오백 달러로 예상되며 엔진 성능, 디자인, 브랜드 신뢰성을 고려하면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또한 다양한 컬러 옵션이 있어 라이더의 취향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야마하 볼트 구백오십은 스타일, 파워, 실용성을 완벽히 조합한 크루저입니다. 클래식 바이크의 감성을 좋아하는 라이더든 현대적인 성능을 추구하는 라이더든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낮은 시트 포지션, 강력한 V트윈 엔진, 편안한 인체공학적 설계, 안전을 강화한 기술까지 이 바이크는 세그먼트 내에서 상위권 경쟁력을 갖춘 모델입니다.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며 짜릿한 주행 감각을 원한다면 볼트 구백오십은 충분히 고려할 만한 선택입니다. 오늘의 이천이십육 야마하 볼트 구백오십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The Ride Analyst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깊이 있는 리뷰와 최신 모터사이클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